그렇다면 어머님들이 듣고선 내가 엄마로서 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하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부모님 만났을 때 내가 뭐 더 했으면 좋겠다 물어보시는데.
학습 역량 코칭 프로그램 개발자로 알려지신 고려대 대학원 아동코칭학과 민철홍 교수님 모시고 인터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제가 잠깐 소개는 드렸는데 다시 한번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저는 고려대학교 대학원 아동코칭학과에서 언어 코칭, 상담 코칭, 학습 코칭을 연구하고 강의하고 있는 민철홍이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일반적으로 학교에서 국영수 공부를 하고 학습을 시키고 또 학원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런 것과 학습 역량 코칭하는 것과는 어떻게 다른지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아주 쉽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그 월드컵 때 기억나실 겁니다. 축구를 하는 선수들이 매일 축구를 할 때 기본적인 체력이 있을 때 축구를 더 잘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듯 축구를 하는 것 자체는 우리가 보통 얘기했던 국영수 교과목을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기초 체력이라든가 근력을 강화하는 것을 학습 역량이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학습 역량 코칭의 핵심은 궁극적으로 아이들이 공부하는 국영수 교과목을 좀 더 잘하도록 도와주는 체력, 또 학습 체력, 학습 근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공부의 힘이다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공부의 힘.
네네.
그러면 구체적으로 학습 역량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음. 학습 역량이라는 것은 학습과 역량의 합성어를 얘기하거든요. 보통 일반적으로 역량이라는 것은 크게 5가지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식이라는 것이 있고, 또 스킬, 기술이 있고, 그 다음에 태도, 그 다음에 신념과 가치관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이제 역량의 영역으로 보고요. 학습 역량을 크게 4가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은 인지 쪽에 대한 인지 역량이 있고, 두 번째 동기 역량이 있거든요. 동기 역량이라는 것은 학습을 잘하게 하는 힘, 출발하는 힘을 얘기하고요.
음,
세 번째는 정서, 최근에는 사회정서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행동 역량이 있습니다. 우선 4가지 역량을 다룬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겠고요.
음, 음,
인지 역량은 쉽게 얘기해서 기억을 잘하게 하는 것들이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공부했을 때 얼마나 이 아이가 잘 기억하고 필요할 때 꺼내는 것인가에 대한 것들을 얘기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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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동기는 얼마나 잘 출발하고 시작해서 꾸준히 하는 건가라는 얘기고요.
음,
정서라는 것은 그 순간순간 아이들이 공부할 때마다 스트레스나 우울증이 있을 때 그걸 잘 극복해내서 또 학습의 행동으로 옮기는 힘을 얘기할 수 있겠죠.
음, 음, 음.
마지막으로 행동이라는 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학습을 계획을 잘하고 실행 잘하는 것들, 뭐 이런 것들을 보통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광범위한 그 역량에 대해서 다루고 있네요.
네네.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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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청소년 친구들 저도 이제 코칭을 하거나 이렇게 만나보면 공부에 대해서 명확한 목적이 없는 애들이 좀 있어요.
네네. 네네.
공부를 좀 하게끔 코칭을 해주려면 어떻게 해주면 좀 좋을까요?
네. 저도 방금 아침에 코칭을 하고 왔거든요.
아, 네.
이제 부산에 계신 코치님께서 연락이 왔어요.
음,
그 중학생 같은 경우 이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국영수 공부가 싫다 그래서 예체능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물어봤더니 뭐 축구나 운동을 하고 싶다 그래서 자기는 국영수를 포기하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음,
제가 아이들을 만나보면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체능이 좋아서 국영수를 포기하는 게 아니라 국영수를 하기 싫어서 예체능을 하나의 대안으로 초이스하더라고요.
음. 아, 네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잘못된 거거든요. 아이들이 본인이 원했던 것을 하려면 기본적인 국영수 교과목이 돼 있을 때 자기가 원하는 꿈을 실현할 수 있는데 아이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좋겠어요. 우리 대표님께서도 앞으로 몇 살까지 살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우리 100살까지인가요?
100살까지 살아야 되나요? <laughs>
인생이 너무 길긴 하지만 뭐 좋습니다. 100살까지 살죠. 그런데 지금 청소년들은 몇 살까지 살 것 같습니까?
아우, 뭐, 더 오래 산다고 말은 하던데.
음. 그렇죠. 뭐 100살, 120까지 그러잖아요.
네네. 네네.
그러면 이렇게 긴긴 세월 속에서 청소년 기간이라는 것이 길지는 않거든요.
그쵸.
그렇죠. 보통 뭐 중학생부터 해서 고3까지 얘기해도 6년 정도인데 사실은 이 6년이 중요한 이유는 가장 중요한 핵심 키워드가 학습 역량과 학습 능력을 키우는 게 매우 중요하거든요.
음, 네. 공부의 시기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음,
공부의 시기 때 공부를 할 수 있는 역량을 만들어 놔야지 아이들이 세상에 나가거나 앞으로 취직해서도 그런 갖고 있는 역량을 기반으로 새로운 학문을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거든요.
음, 음, 음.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공부 못한 친구는 운전면허 필기시험도 계속 떨어진다는 말이 있어요.
네.
왜냐하면 공부법을 모르니까 이게 세상에 나가서 수많은 시험과 공부하는 능력이 안 되거든요.
음,
저는 그래서 청소년한테 얘기하고 싶은 게 등수 점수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은 핵심적인 것은 이 시기만큼 아이들이 공부법, 또 공부 능력, 또 학습 역량을 키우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차원에서 동기부여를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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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앞으로 인생을 살아갈 때 직장을 4번이나 6번 정도 바뀔 거예요.
그죠.
그렇게 본다면 그때그때마다 새로운 걸 공부할 수 있는 역량이 반드시 필요할 텐데, 키도 그렇지 않습니까?
음,
클 때 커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키도 먹을 때 안 먹고 클 때 안 크면 나중에 못 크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모든 게 때와 시기가 있는 거란 생각이 들어서 저는 청소년들한테 동기부여할 때 좀 그런 얘기를 좀 하는 편입니다.
음,
예전에 제가 오래전에 아이들 과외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저 학생 시절에 중학교 1학년부터 고3까지 제가 과외를 했어요.
네네.
근데 아이가 영어 단어를 안 외우는 거예요. 이 아이가 그러는 거예요. 아이, 뭐 인생 뭐겠습니까? 선생님, 아이, 안 외워도 된다 그래서 제가 그때 허락했어요. 그래, 네가 원하니까 영어 단어 외우지 마 그랬어요.
음, 네.
근데 이 아이가 이제 중1, 중2, 중3, 고1, 고2, 고3 갔는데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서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음, 음, 어,
선생님, 저한테 왜 그러셨어요? 그러는 거예요. 영어 단어 외우라고 말 하셨어야 되는데 내가 지금 고등학교 올라가서 영어 단어 다 틀린 거다 선생님 탓이라고.
음,
오히려 아이들이 커 저한테 탓을 돌리는 거예요.
어,
저는 아이들이 그런 걸 하기 싫어할 때 그래 편하게 그냥 쉬어라 했던 것이 오히려 역으로 그 아이한테 원망으로 돌아온 경우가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교사는 어찌 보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동기가 없을 때 좀 동기를 잡아주고 붙들어주는 게 교사로 사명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사실 실패나 실수 많이 했습니다.
음, 음, 음. 네, 좋습니다.
네.
이제 학습 인지 분야로 들어가면 우리가 인지 코칭을 하게 되면 어떤 점을 좀 주안점을 두고 애들한테 인지 역량을 좀 키워줘야 될지 알려주시겠어요?
네. 음, 음. 네, 좋습니다. 인지 역량이라는 자체가 좀 낯설 수 있는데, 사실 인지 역량이라는 것은 시작 자체가 정보 처리 이론에서 나왔던 거거든요.
음,
우리가 컴퓨터가 정보를 저장하고 입력하고 저장하고 또 원할 때 출력하듯이 내가 원할 때 출력이 안 되거나 정보를 찾지 못하면은 좀 컴퓨터로서의 그 어떤 그 쓰임이 좀 약한 거 아닙니까? 그런 측면에서 인지 역량의 핵심은 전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이들이 원할 때 빠른 속도로 본인 뇌에 저장되었던 수많은 정보들을 인출해내는 힘, 그런 힘을 키워주는 쪽으로 좀 코칭 포인트를 맞추는 게 중요하다 생각이 들거든요.
음, 음.
이런 것들의 핵심은 확실히 반복뿐이 없는 것 같아요.
아, 반복해야 된다.
반복은 위대함을 낳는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전 그래서 인지역량 핵심이라는 것은 아이들이 시험 보거나 또 테스트할 때 빠른 속도로 배웠던 거를 끄집어내는 훈련.
음,
그러니까 그렇기 위해서는 수많은 반복뿐이 없다.
음,
그래서 반복 코칭을 주로 강조하는 입장이 있고요.
음.
두 번째는 저는 메타인지를 많이 얘기합니다. 메타인지.
메타인지.
그렇죠. 메타인지 들어보셨죠?
아, 그렇죠. 네, 너무 중요하죠.
메타인지가 보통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 일반적으로?
내가 제대로 된 지식을 제대로 알고 있는지 확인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
빙고 맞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
정확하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인지 역량 중에서 반복을 통해서 끄집어내는 게 중요하지만은 메타인지도 매우 중요하거든요. 사실 메타인지라는 것은 크게 네 가지가 있는 거예요. 본인이 학습을 계획하는 거, 두 번째 중간에 공부하다가 그 조절이라든가 모니터링하는 훈련, 정중간 점검, 세 번째는 끝난 다음에 평가하는 일련의 프로세스거든요.
음,
사실 학습 코칭이 필요한 이유가 아이들 자체가 자기주도 학습이 좀 힘들어요.
그렇죠.
힘들기 때문에 학습 코칭을 힘들죠.
어른도 힘들죠. 음,
그렇죠. 예. 어른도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누군가가 꾸준히 옆에서 코칭하지 않으면 힘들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인지역량 코칭의 핵심은 아까 얘기했던 반복적인 측면과 두 번째 메타인지 코치.
음, 음,
그래 중간중간에 아이들이 잘하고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주고 소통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음, 음.
저는 크게 그렇게 두 가지로 보통 얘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 애들이 요걸 좀 배우고 나면 그 인지 역량, 그러니까 공부를 잘할 수 있는 어떤 방법적인 면을 손에 쥐고 있는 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부모님들은 보통 그렇게 생각해요. 아, 아이들이 공부를 하겠다, 마음 먹었으면 다 됐다 생각하거든요.
음,
착각이라면 착각, 그렇죠.
공부를 하겠다 마음먹은 것은 순간의 감정일 수 있고요.
음,
그런데 아까 얘기했지만 이게 꾸준히 해야 되거든요. 자기주도 학습이 어렵단 말이에요, 일반적인 아이들은.
음,
그러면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거든요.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인지 쪽으로 도움을 준다면 인지 역량 코칭이 되는 거겠죠.
음, 음, 음,
그래서 이 부분을 좀 기억해 놓으셨다가 아이들을 외롭게 두지 마시고 그리고 또 부모들이 역할해 주시고 또 전문가께 좀 의뢰하셔서 전문적인 인지 역량 코칭을 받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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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인가요?
그래서 이게
그것처럼 학습 코칭도 전문가에게 꼭 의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너무 좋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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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면 어머님들이 듣고선 내가 엄마로서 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하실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좀 부모님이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부모님 만났을 때. 내가 뭐 더 했으면 좋겠다 물어보시는데 세상의 부모들이 노력 안 하는 부모는 없고요.
음,
어찌 보면은 너무 투머치하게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할까?
음,
그러면서도 또 내가 뭐 도와줄 게 없을까라고 물어보시거든요.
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역량을 키워주려면은 일단 전문가에게 좀 조언을 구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 부모님들이.
음, 음,
전문가에게 조언을 구하고 또 검사받고 상담을 받아서 전문가가 요청에 따라서 좀 지지해주고 도와주는 측면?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축구를 할 때도 왜 팀으로 움직여야지 좋은 결과가 나오잖아요.
음, 네네.
그렇듯이 아이들의 학습 결과나 역량도 삼위일체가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해야 될 역할, 또 전문가가 해야 될 역할, 우리 대표님께서도 해야 될 역할, 또 부모님이 해야 될 역할이 있는데 부모님이 이제 이런 게 좀 맘대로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음, 음,
맘대로. 좀 맘대로 하지 말고 좀 전문가의 가이드에 의해서 좀 역할을 분담하고 하면 좋겠다 생각이 들고 역할 분담을 정확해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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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할 분담.
왜냐하면 전문 코칭 해야 될 역할이 있고 엄마가 해야 될 역할이 있잖아요.
음,
같은 걸 똑같이 할 필요는 없거든요.
음, 음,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저는 이 질문이 들어오면은 가장 핵심적인 건 이렇게 얘기해요.
음, 음,
미국의 가족 심리학자가 이런 얘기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하루에 4번 정도 하고 있을 때 생존하고 또 8번 하고 있을 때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리고 12번 했을 때 성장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네.
저는 이 질문 들어오면 엄마들한테 그래요. 일단은 안아주라 그럽니다. 안아주라.
부모 역할은 정서적인 면.
예, 부모 역할 중에 핵심은 안아주는 거다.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허그한다는 것이 육체적인 안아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정신적인 안아줌이거든요.
음, 음, 음,
그것이 때로는 지지일 수도 있고 인정일 수도 있고 때로는 칭찬일 수도 있고 때로는 용서일 수도 있거든요.
음, 음,
저는 요즘 때로는 이런 얘기도 해요. 아버님께서 강의 끝난 다음에 손을 들어요. 아, 교수님, 제가 뭘 도와줄까 그러거든요. 그럼 저는 이런 얘기 하거든요. 용서해 주라 그래요. 그랬더니 진짜 용서해 줘라 얘기해요.
음, 음,
그랬더니 어떤 아버님은 끝난 다음에 손을 두 손을 꼭 잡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음, 아, 음,
고맙다. 어찌 보면은 지금 내 아이가 하고 나하고 갈등 요인 중에 하나가 내 마음속에 우리 아이를 용서하지 못했다는 것들이 컸다는 거예요.
음, 음,
용서를 못한다.
제대로 짚어주셨나 보다.
예.
<laughs> 네,
왜냐하면 어렸을 때 부모님 그렇잖아요. 최대한 아이들 교육시키는 거 아깝지 않게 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러면서도 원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아이들이 원했던 것보다는 부모들이 원했던 게 더 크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갈등이 거기부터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질문 들어오면 뭐 여러 가지 말도 드리겠지만은 그냥 저는 용서해줘라.
음, 음. 부모의 역할을 하는 동시에 교사로서의 역할을 하려고 보면 자녀의 관계가 깨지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예.
예, 그래서 학습의 역량 부분은 그냥 전문가한테 맡기는 것이 좋겠다는 교수님의 의견이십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음,
교수님, 아무리 인지 역량 이렇게만 높일 수 있다, 동기부여하고 막 이랬는데도 불구하고 결정적으로 아이들이 안 움직이면 다 무용지물이 되더라고요.
음. 그렇죠.
예, 어떻게 얘네들이 그 행동력을 좀 높일 수 있을까?
네.
그 교수님 생각하기에 좋은 방법이 있으신지?
지금 우리 대표님 질문 중에 키워드 하나 있었어요. 뭐를 높인다고 물어보셨나요? 행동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행동.
네네.
그렇죠. 행동. 그러면은 행동이라는 것은 행동 역량이겠죠.
그렇죠.
액션, 액션. 근데 아이들이 공부해서 행동을 하게 하는 가장 좋은 코칭은 행동 코칭을 바로 하는 것보다는 정서 코칭을 하면 좋습니다. 예, 예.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여러 가지 연구 결과 중에 하나가 행동을 바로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정서거든요.
아이들의 마음을 먼저 만지라는 얘기군요.
그렇죠. 제가 아이들 관찰하고 전문가를 만나보면은 가장 힘든 게 감정 코칭이 안 되거나 정서 코칭이 안 된 친구들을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바로 학습 컨텐츠를 주거나 풀게 시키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이미 아이 뇌는 닫힌 상태에서 공부를 하게 되면은 진짜 공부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행동이 낫다고 학습 계획이라든가 또 플래너 짜는 거 얘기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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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거를 바로 코칭하는 게 꼭 좋은 건 아니고 그 전에 먼저 정서 코칭을 좀 충분히 해줘서 본인 마음이 열리고 회복 탄력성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좀 행동 코칭이 들어가면은 효율성이 더 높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질문 들어오면은 행동 이전에 정서로 들어가라 보통 얘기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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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음이 조급해하지 말고 얘네들이 금방 뭔가를 나타내 보이기를 원하지 말고 마음을 다루고 정서를 다루는 게 필요하다.
네. 음, 음. 예, 그렇죠.
음,
그 많은 분들은 보여지는 거에 급급한 것 같아요. 특히 교육업계에 있는 분들은 또 뭔가 결과를 보여줘야 되고 또 머리도 하나 풀어야 되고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음, 음, 음,
부모들도 마찬가지거든요. 머리도 해야 되고 읽어야 되고 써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것 행동과 인지겠지만은 너무 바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액션.
음, 음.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예.
아이들이 정서를 가진 인격체인 걸 좀 기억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이게 부모도 그렇고 교사도 그렇고 아이들 대하는, 인간을 대하는 기본적인 그런 마음이 좀 전제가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네, 좋습니다.
맞습니다. 네.